강아지 귀엽다. 이게 뭐야? 난자 냉동비 지원? 그것도 전국 최초라고? 궁금한 건 못 참는 제가 그냥 넘어갈 수 없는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충청북도 그것도 전국 최초로 난자 냉동비 지원! 궁금해, 궁금해. 바로 만나러 가볼까요?
네, 어떻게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제가요, 엄청난 정보를 입수했거든요.
네. 아, 네네.
충북에서 최초로 난자 냉동비 지원. 이거요, 이거에 대해서 궁금하거든요.
잘 오셨어요. 일단 자격 조건이 있으니까 저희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가시죠.
아, 네. 제가 사실 난자 냉동에 궁금한 게 많거든요. 근데 어디 가서 물어볼 데도 없고 맨날 검색만 하고 그랬었거든요. 난자를 냉동해서 보관한다. 이게 맞나요?
네, 맞습니다. 건강한 난자를 채취를 해서 동결을 하고 또 내가 이제 임신의 계획이 있다면은 그거를 해동을 해서 임신을 시도하는 방법이에요. 사실 임신에 영향이 가장 많은 게 난자의 건강한 거거든요. 근데 이제 30대가 넘어가면 난소의 기능이 떨어지면서 난자도 건강하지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난자를 냉동해서 보관했다가 이제 원하는 때 임신을 시도를 하는 거죠.
제가 이렇게 얼핏 들었을 때는 좀 건강이 안 좋은 분들이 난자 냉동을 한다라고 들었어요.
네, 건강하신 분들도 하고 또 일부는 뭐 난소의 기능이 좀 떨어진다거나 아니면 가족력으로 인해서 뭐 이 조기 폐경이 있다거나 그런 분들은 꼭 필요한 시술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맞나요? 좀 걱정되는 부분은요. 난자 냉동 시술을 하고 나서 좀 몸에 이상이 생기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되긴 하거든요.
냉동을 시키기 위해서는 여러 개의 난자를 채취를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과배란 유도제 주사를 맞아요. 그럼 주사를 맞으면 개인 차이는 있지만 메스꺼움이라든지 뭐 생리통이라든지 또 가슴의 묵직함이라든지 이런 고통을 호소하는 분들이 좀 있고요. 또 주사를 한두 번 맞는 게 아니라서 본인이 직접 자기한테 주사를 맞은 그런 과정도 사실은 필요합니다.
아, 그렇구나.
네네.
좀 힘든 과정일 수도 있겠네요.
네네.
네. 제가 정말 좋은 희소식을 들었거든요. 충북에서 난자 냉동비를 지원해 준다고요. 아니, 이 제도가 언제부터 시작된 거고 얼마나 지원이 되는 건가요?
네. 결혼 연령이 높아지면서 건강한 출산을 위해서 그 난자 냉동 시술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고연령의 가임 기간 연장을 위해서 하는데요. 그중에 50%인 최대 200만 원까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왠지 든든하네요. <laughs> 거의 50%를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네네.
어떤 분들이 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조건이 조금 까다롭기는 한데요. 첫 번째는 충청북도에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있고 6개월간 거주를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난소 기능 검사를 해서 1.5 나노그램 이하여야지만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소득에 관련된 건데요. 중위소득 180% 이하여야지만 대상이 됩니다.
충북에서 최초로 시행하고 있는 난자 냉동 시술비 지원 사업. 관심 있는 분들은 잊지 말고 꼭 혜택 받으세요.
혜택 받으세요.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좋아요 부탁드려요.